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원익 큐엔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원익 큐엔씨가 드디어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 자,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서는 하루 쉬어가는 느낌이 강한데요. 자, 그러더라도 일단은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뭐 매물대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느냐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느냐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게 뭐예요? 반도체에 대한 업황 개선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이제는 하반기 반도체 쪽으로 매수세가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차 전지라던가 로봇이라던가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지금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타났는데, 자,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게 반도체 쪽으로도 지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차 전지가 지금 최근에 밀렸었죠. 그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다? 반도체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가 요즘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자, 어떤 이유 때문에 반도체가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는지 그 이유부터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르면 여기서부터 수혜 큰 손들 우르르 몰렸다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소부장, 자, 소부장이 뭐죠? 소재, 그리고 부품, 장비이죠. 자, 이 소부장 관련주들이 그러면서 일제히 폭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감산 효과로 반도체 업황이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전문가들은 지난 이 년간 조정을 받았던 반도체 전공정 업체에 주목할 시점이라고 조언을 했는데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상승세를 주도하면서 지금 반도체를 이끌고 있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바로 이 삼성전자의 감산 정책이 효과를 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기 때문인데, 최근 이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용 반도체 가격 인상에 성공을 했고 사 분기 말 공급 감소 가능성이 높아서 고객사가 가격 인상을 수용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업황 회복이 앞당겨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한화투자증권에서는 가격 회복은 업황의 구조적 개선을 의미한다고 언급까지도 했습니다. 삼성전자 공장 가동률이 올라가면 소재, 부품 업체들로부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장비와 달리 소재와 부품은 즉각 투입이 되는 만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성전자 반도체에 대한 대장주이죠. 그렇다면은 삼성전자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덩달아서 반도체들이 지금 급등을 보일 것이고, 그 중에는 지금 현재 이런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종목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폭발적으로 지금 주가가 급등하고 있고, 돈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차 전지에서 뭐 그리고 로봇, 에이아이 이렇게 옮겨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뭐다? 반도체로 지금 시장이 돈이 몰리면서 증시 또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함께 이 반도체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원익QNC 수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게 되면은 기관이 계속 아무도 모르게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기관이라고 다 똑같은 기관이 아니에요. 자, 금융투자, 보험, 뭐 금융, 뭐 은행 다 필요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투신과 연기금입니다. 자, 이쪽이 들어와야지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연기금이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게 꾸준하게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죠. 자, 투신과 연기금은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신과 연기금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 하나인 바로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외국인까지 합세하고 있죠. 자, 그런 만큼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왔다는 것은 향후에 대한 전망이 긍정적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원익 큐엔씨도 그렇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도 그렇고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얘네들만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이 뭐 한미반도체, 그리고 뭐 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자, 이런 종목들 어때요? 이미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하지만 이 반도체 원익 큐엔씨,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원익그룹주들은 아직 바닥권에서 그렇게 움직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들 백 퍼센트 갈 때 아직 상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뭐다? 후발 주자로 충분히 뒤늦게 상승을 보일 수가 있고요. 지금 백 퍼센트가 다들 올랐기 때문에 지금 이 원익 큐엔씨도 충분히 백 퍼센트 갈 수가 있습니다. 원익 큐엔씨 여러분들 상당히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 지지부진하다라고 해서 매도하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그만큼 상층부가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이 상층부 매물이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그 위로는 여러분들 매물대가 없어서 더욱더 신고가이기 때문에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원익 큐엔씨 지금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꾸준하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바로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입니다. 여러분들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여러분들 그냥 급등주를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바로 상승 추세에 놓여져 있는 종목을 따라가라는 게 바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이 원익 큐엔씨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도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회사에 대한 재무 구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꾸준하게 매출이 지금 성장하고 있죠. 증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결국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지금 부채 비율도 백육십에다가 유보율도 삼천 퍼센트가 가깝기 때문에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회사에는 큰 문제가 없고 안정적인 재무구조와 실적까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익QNC 지금 지지부진하다고 여러분들, 어, 실망하지 마시고요. 좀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목요일에도 장대 양봉 거래량이 증가했던 만큼 하루 정도는 여러분들 쉬었다 갈 수가 있고요. 한 차례 숨고르기 이후 다시 한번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원익QNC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여러분들 이 적어놨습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자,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자, 원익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원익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부를 쌓는 새로운 세계, 바로 복리의 마법을 돕는 이 배수의 마법인데요. 자, 주식시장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죠? 바로 이 복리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복리의 마법을 뛰어넘는 이 배수의 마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해드릴 것, 바로 도움을 드리는 게 바로 이 배수의 마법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육십 년 역사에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은 수도 없이 탄생을 했습니다. 거시적인 경제나 사회 환경에 의해서 탄생하기도 하고 개별 기업의 독점적인 신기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다는 사실이 투자자들에게 알려지면서 어느 날 갑자기 급등하기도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월스트리트 전설적인 투자자 제시 리버모어는 이렇게 언급하기도 하죠. 새로운 일이란 일어나지 않는다. 과거에 일어난 일이 되풀이될 뿐이다. 단지 그 탄생의 명분이 달라질 뿐으로 시세를 분출하기 전에 양상들은 되게 비슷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특징을 알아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데요. 한 번이라도 잡으면 인생 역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이 배수의 마법이 어떤 건지 궁금해 하시겠죠? 자, 이 배수의 마법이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이 천만 원을 갖고 있는 투자자가 삼백 퍼센트짜리를 하나 잡았다고 합시다. 자, 원금 포함해서 얼마예요? 사천만 원이죠. 자, 사천만 원인데 만약 여기서 우연히 대시세주를 한 번 잡은 것이라면은 이 투자자의 운은 바로 이 사천만 원 삼백 퍼센트로 끝이에요. 하지만 그 투자자가 급등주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면, 자, 천만 원이 사천만 원이 되고 또 이백 퍼센트짜리를 잡았다면은 일억 이천만 원이 됩니다. 자, 그만큼 이 일억 이천만 원으로 여러분들 배수의 마법이 진행되는 것이고요. 자, 여기에서 또다시 백 퍼센트를 잡았다면 얼마예요? 이억 사천만 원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자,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을 뛰어넘는 배수의 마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것, 자, 이런 급등주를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할 텐데, 자, 이런 배수의 마법 급등주를 어떻게 잡느냐, 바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종가 매매인데, 이 종가 매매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재료의 크기를, 재료의 점수를 줄 수 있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부의 세계로 이르는 마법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가 매매 시그널에 포착되는 종목, 자, 이 종목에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 종가 매매는 단타도 가능하고요. 단기 수익 모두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한 번 갈 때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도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이었죠. 자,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급락하는 시장 속에서 너무나도 큰 손실을 입으신 투자자분들은 반드시 주목하세요. 최근 시장에서 이슈되어 폭등했었던 금양, 미래나노텍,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뭐 셀바스, 에이아이, 지엔원 에너지 등, 어, 대표적으로 뭐 이차전지, 로봇, 에이아이 이런 섹터들이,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대시세를 분출한 종목을 놓치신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더 크게 터질 급등주를 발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지나간 과거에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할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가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자, 이 세 가지, 반드시 이 세 가지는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재료라면은 더욱 좋습니다. 자, 그만큼 주식시장에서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바로 이 재료인데요. 더군다나 요즘 이슈가 되어서 급등했었던 재료 뭐가 있어요? 뭐 희토류도 있고 이차전지, 리튬, 에이아이, 로봇 등등 요즘 상당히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었던 이런 재료, 이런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가. 자, 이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 육 개월에서 일 년 최대 거래량 또는 상장 이래 역대급 최대 거래량이라면은 신뢰도가 더욱더 높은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뭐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어, 뭐 종가 매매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건 아니에요. 거래량은 여러분들 바닥에서 조금만 증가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에서 일 년 그리고 역대급 거래량이면은 뭐다? 더욱더 신뢰도는 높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보다 높게 가격이 형성되면 좋은데요. 자, 직전에 있었던 뭐가 있어요? 저항선이 있죠. 자, 그리고 매물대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저항선과 매물대를 돌파해서 종가가 직전에 있는 저항선 매물대보다 높게 가격이 형성되면은 좋고요. 자, 당연히 이렇게 형성될 때 위에 꼬리는 어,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위에 꼬리가 없으면 더욱 좋겠죠. 자, 이렇게 전제 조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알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보다 종가 매매로 인해서 어, 내일부터 당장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 종가 매매로 많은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일월 삼일 날 이렇게 종가 매매로 공개를 해드렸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셨는데 제가 확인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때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있었던 저항선 매물대 돌파했고요. 자, 거래량 딱 봐도 뭐예요? 어마무시하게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종가상 직전에 있었던 고점 돌파했고, 자, 이 재료 어떤 재료가 터졌어요? 삼성이라는 대기업에 대한 투자 소식으로 인해서 바로 급등이 나타났었죠. 자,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재료 해당되고, 자, 그리고 거래량, 자, 이 만족을 했고, 그리고 종가 직전에 있는 저항선 매물대 돌파해서 종가상 마무리가 됐고, 자, 세 가지 전제 조건 만족하니까 어떻게 됐다? 주가가 급등을 보이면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에코프로죠. 자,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많이들 놓쳤었는데 이 에코프로도 역시나 종가 매매에 어, 이 만족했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이월 칠일 화요일에 공개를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지금 직전에 있었던 저항선 매물대 돌파했고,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터졌고, 종가상도 돌파했고, 그리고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뭐다?
이차 전지와 함께 엮이면서 지금 주가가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 종목도 얼마예요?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였어요. 자, 이런 것처럼 종가 매매만 잘 포착하더라도 시장의 주도주를 알 수가 있고요. 그 주도주로 인해서 바로 재료만 받쳐준다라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도 종가 매매 많이 알려드렸어요. 자, 뭐 비레반도체, 피엔티, 뭐 이지, 뭐 포스코홀딩스, 동국산업, 뭐 유니온 모두 뭐예요? 지금 다 급등하는 종목이죠. 자, 그 중에 하나 뭐예요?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었던 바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 역시나 주가가 급등을 보였었죠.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어, 주가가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백 퍼센트가 넘었죠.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여러분 이런 급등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말고 이렇게만 잡을 수 있다라면은, 물론 여러분들 종가 매매로 해가지고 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급등한다 그건 아니에요. 자, 무조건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률적으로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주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률을 보내주셨는데요. 자, 바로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서는 뭐 백구십 퍼센트, 백구십 퍼센트, 백오십칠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고요. 자, 그리고 금양도 뭐 육십팔 퍼센트, 백육 퍼센트, 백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 급등했었던 이런 리튬이라던가 이차전지, 코스모 신소재 이백 퍼센트, 그리고 뭐 미래나노텍 백삼십사 퍼센트, 금양 백이십사, 어, 백이십오 퍼센트, 카나리아, 바이오, 엘엔에프 모두 뭐예요? 시장의 주도주의죠. 자, 여러분들 지금도 이렇게 배수의 마법이 가능합니다. 뭐로 인해서? 종가 매매로 인해서. 자, 많은 분들이 정말, 어, 감사하게도 수익률 인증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뭐, 어, 보시게 되면은 수익률이 백오십만 원, 뭐 백만 원, 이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등등 진짜 끊임없이 많은 분들이 수익을, 어, 보셨고 정말 경악을, 어, 금치 못할 정도로 지금 어마무시하게 아직까지도 그 수익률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이제는 종가 매매로 인해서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충분히 사-, 가능한데, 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배수의 마법 이런 기법만 알아둔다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제는 배수의 마법으로, 어, 여태까지 잃었던, 어, 손실 분명히 원금 회복을 뛰어넘어 수익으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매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종가 매매 한 종목을 공개를 할 것이고요. 매일매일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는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배수의 마법인 바로 백 퍼센트 이상 급등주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봤었던 뭐 금양이라던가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등 여러분들 많은 종목들의 배수의 마법에 결국에는 어, 형, 어, 이 성립이 되면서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는데요. 제가 매일 종가 매매에 해당되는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 아, 저는, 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굳이 내가 지금 물려있었던 종목들 모두 다 매도하지 마세요. 자, 왜 매도하지 말아야 되느냐? 자, 여러분들 지금 저랑 함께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 굳이 여기 있는 것을 뭐 매도해가지고 지금 제가 드리는 종목 몰빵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검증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왕좌왕 방황하지 말고 소액으로 백만 원으로 한번 검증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조금씩 조금씩 물려 있었던 종목에 대한 비중을 줄이고, 그리고 종목에 대한 비, 어, 이 종목도 줄이면서 지금 이제 현금을 확보하고 그걸로 이제는 조금씩 투자금을 조금씩 늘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처음에는 많은 금액으로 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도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소액으로 한번, 어, 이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두 눈 크게 뜨고 여러분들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가 매매 세 가지 전제 조건 만족하는 종목으로 압축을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분들한테 좋습니다. 왜? 종가 매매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에이치티에스 볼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주식을 모르는 초보자, 바쁘신 직장인, 손이 느리신 어르신, 자, 여러분들 하시던 일 하시다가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가 매매이기 때문에, 어, 보통 한 세 시 이후로 종가 매매 종목을 선정을 해드려요. 보통적으로 문자 발송은 세 시 이십 분에서 세 시 삼십 분 안으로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십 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 하시던 일 하시다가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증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만 작성해서 어, 문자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자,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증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종가 매매 여러분들한테, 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여기에서 배수의 마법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충분히 나타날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어, 반드시 문자 발송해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 반드시 원금 회복하고 큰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